매미 소리 아주 그냥 음이 최고음이네. 최고음이야. 하늘이 파랗네. 일단. 근데 문이 수동으로 했는데도 잠겼지? 알 수가 없네. 수동으로 하는 문이 있냐, 이런 거 아닌가? 수동으로 해놨기 때문에
왼쪽 사람을 주의하세요.
이렇게. 저 버스는
왼쪽 사람을 주의하세요.
왜 이렇게 있는 거?
왼쪽 사람을 주의하세요.
이 좌회전이 왜 이렇게 왔나? 이렇게 하면 헷갈리네. 이렇게 왔겠지?
왼쪽 사람을 주의하세요. 왼쪽 사람을 주의하세요.
왼쪽으로 가서 우측으로 가는 거지. 아, 이게 나빠서 지금 배터리가 방전되는구나. 자동문이
왼쪽 사람을 주의하세요.
에어가 새서 방전되는구나.
왼쪽 사람을 주의하세요.
왼쪽 사람이 누굴까요?
왼쪽 사람을 주의하세요. 왼쪽 사람을 주의하세요. 왼쪽 사람을 주의하세요. 왼쪽 사람을 주의하세요. 왼쪽 사람을 주의하세요.
가야지. 택시에 안 빠지고 꼭 빠져서 가야지.
왼쪽 사람을 주의하세요. 왼쪽 사람을 주의하세요. 왼쪽 사람을 주의하세요. 왼쪽 사람을 주의하세요. 왼쪽 사람을 주의하세요.
전방 차량을 주의하세요. 전방 차량을 주의하세요.
차량 후방을 주의하세요. 차량 후방을 주의하세요.
전방 차량을 주의하세요.
차량 후방을 주의하세요. 차량 후방을 주의하세요.
전방 차량을 주의하세요. 전방 차량을 주의하세요.
전편 차량을 주의하세요.
근데 자동차 등록증 무슨 없나? 없지?
차량 후방을 주의하세요. 왼쪽 사람을 주의하세요. 차량 후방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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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하세요. 왼쪽 사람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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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하세요.
전편 차량을 주의하세요. 전편 차량을 주의하세요. 전편 차량을 주의하세요. 전편 차량을 주의하세요.
전편 차량을 주의하세요.
왼쪽 사람을 주의하세요. 왼쪽 사람을 주의하세요.
전편 차량을 주의하세요. 전편 차량을 주의하세요. 전편 차량을 주의하세요. 전편 차량을 주의하세요. 전편 차량을 주의하세요.
왼쪽 사람을 주의하세요. 왼쪽 사람을 주의하세요. 왼쪽 사람을 주의하세요. 왼쪽 사람을 주의하세요. 왼쪽 사람을 주의하세요. 차량 후방을 주의하세요.
어중간하네, 신호가.
주의하세요. 왼쪽 사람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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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하세요.
한 블록 들어가지. 사장님 계시는 건가? 오, thank you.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이쪽으로 실어 주셔야 돼요. 아유, 감사합니다.
두 장씩이네.
아, 네네네. 바닥에 깔아지나? 이걸 더 잘라야 되겠네. 이게 자르려면 시간 많이 가요?
예?
자르려면?
뭘로 자르시게요?
하나 더?
저기 쓰레임으로?
아니, 이걸로.
아, 이게, 아, 우리, 아, 오후에나 될 건데.
한 장을 더 자르면. 아, 오후에나, 그죠?
또 해놓고 다 이거 화물로 보내면 안 돼요?
화물로 보내도 되죠?
주소만 찍어주면.
네, 사이즈를. 그래, 화물로 보내면 되겠네.
예, 오실라면.
한 장이니까.
예.
그러면 한 장 것까지, 이거는 이제 저기로 자르려고 그래요.
예.
그 뭐지?
사이즈만 나 불러주면.
아마 이 정도 몇이나 되나 모르겠네. 이렇게.
절반이 300이요.
300?
305.
아, 300. 300에 500?
300, 305. 나나면 뭐.
아, 대략. 안 정확해도 돼요, 저는.
예.
그림 그릴 거니까.
그럼 300에 여기 절반이면 610이고.
예, 대략 300에 500.
이거는 뭐 400 정도 되겠는데.
300에 400. 아, 그 정도 해도 되겠다.
예.
300에 400.
전체 다 잘라본다고요?
네. 그래갖고 보내주세요.
예.
그것까지 계산해 주세요, 지금.
예, 오케이.
네. 300에 400. 여기는 양동, 전라남도 광주시, 전라남도 광주시 동구. 그러니까 서울로 치면 세운상가 같은 건데, 예전에 청계천이나 그래서 공구들이 다 모여, 공구 상가들이 모인 그런 곳입니다. 일부는 뭐 다른 서울에 있는 금천 공구상가 이런 곳 같은 곳으로 공구상가가 있긴 한데 그래도 원래 여기는 서울의 청계천 가시면 청계천 같은, 와, 근데 저기 언제 아파트가 섰네? 이 알루미늄, 아, 근데 이걸 내가 너무 예전에 큰 걸 잘라가지고 머니가 많이 나왔구나. 이 정도면 충분한데, 이 정도면 딱 좋은데 캔버스로 좀 사용하려고. 왜 근데 얘가 수동을 해도 문이, 아, 에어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구나. 근데 얘는 빗물이 어디서 샌다?
천상이 되었다 막 해나가.
이게 나의 캔버스입니다. 캔버스. 2023년도는, 네, 안녕하세요. 2023년도는 메탈. 아, 지금 2024년도지? 2024년도 작업은 메탈 작업. 점심때가 되었겠다.
주소만 찍어주셔.
네, 주소 찍어드릴게.
그렇게 갖고 쌀 차도에다 해갖고 한번 보내드릴게요.
쌀차드나 박스나 상관없어요.
대신하면. 예.
집에까지 도착하는 걸로.
예.
찾으러 가면 안 되니까.
주소만 찍어주셔.
예, 좀 이따 찍어드릴게요. 네.
이제 그 305에 407로 해도 되죠.
정확하게 상관없어요.
예, 딱 주제까지 안 나가게 딱 등분을 내보려고.
네.
4등분 하면 305, 6등분 하면 407 그렇게 나오고.
네. 네. 그러니까 300 사이즈에 400, 300에 400 그 정도 상관은 없어요.
예. 약간 크죠, 이게. 예, 똑같이 나오고.
네네네.
짜투리 안 나가고.
예, 제가 그림 그리려고 그래요. 네.
이게 4이 24개 나오고.
24장? 24장이면 18만원? 얼마예요?
똑같이 받았어요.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자꾸 해가지고.
네, 네.
예.
네, 또 뵐게요. 네.
이게 그러면 캔버스보다 좀 저렴해요.
차량 속도를 주의하세요.
이게 근데 이건 너무 전번에 너무 비싼 거래, 두꺼운 거래 가지고 또 가야 돼.